이 성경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래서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을 만날 수 있다면 누구를 만나고 싶으신지요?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있고요. 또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또 골리앗과 싸웠던 다윗, 가장 지혜로운 왕 솔로몬, 엘리야, 이사야, 예레미야와 같은 그런 위대한 선지자들, 또 포로시대의 인물이었던 다니엘, 또 에스겔, 또 에스더, 정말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과 함께 걸어 다녔던 제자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고 그곳에 있었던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을 따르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택하여 사도로 세우시기 전에 이 제자로 삼을 자들을 직접 만나시고 부르셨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의 3인방이라고 할 수 있는 수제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사건이 마태와 마가와 요한복음에 기록된 사건하고는 다른 사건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수제자들을 부르셨다라는 이 동일한 주제가 흐르고 있지만 사복음서는 세 가지의 사건을 말씀하고 계세요. 요한복음에서 먼저 보시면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시몬 베드로를 초청해서 예수님을 찾아간 것을 기록하고 있고요. 또 마태복음 4장, 마가복음 1장에 기록된 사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지나가시다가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시는 사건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누가복음 5장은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이 다른 상황, 전혀 다른 상황인데요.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해변을 지나가셨던 것이 아니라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오르셨어요. 다르죠? 그리고 배 위에 호숫가에 있는 무리들을 가르치실 때에 무리들이 너무 가까이 오니까 배에 올라서 가까운 물 위에 배를 올라가셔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것을 마치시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시몬에게 명령하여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로 고기를 잡으라 하셨습니다. 배에서 내리셨다는 말씀이 없어요. 그러니까 같이 깊은 곳까지, 그 호수의 중앙까지 갔다라는 것이죠. 이 세 사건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제가 시간의 순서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안드레를 따라서 예수님을 만났던 것이 첫 번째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걸어 다니시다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불렀던 사건이 두 번째 사건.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잠시 예수님을 떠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에 기록된 세 번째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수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베드로의 배 위에, 제가 볼 때는 어떤 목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일부러 오르셔서 베드로가 고기를 잡는 것을 도와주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오늘 누가복음 본문에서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뭐라 그랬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회개의 고백이 단순히 베드로가 놀라서, 물론 여기에 놀랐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지만 베드로의 불신앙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떠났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해석이 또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해석을 좋아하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단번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몇 번에 걸쳐서 하나님 예수님을 따라가는 순종의 자리로 임했다라는 것. 어쩌면 베드로가 몇 번의 망설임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의 인간적인 면을 우리가 또 보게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불완전한 베드로를 찾아가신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결국 순종의 자리로 나아갔을 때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로 쓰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연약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안도의, 그쵸? 그러한 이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연약하고 우리도 연약함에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마음을 정하는 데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가 꽤나 큰 걸림돌이었던 것 같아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모두 어부였고 처음 예수님께서 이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르라, follow me 라고 하셨죠. 그리고 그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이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시면 그물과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다시 배에 올라서 고기를 잡았고 5절을 보시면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들을 찾아가기 전에 이들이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공연히 표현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누구한테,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그래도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저희들이 이런 우리 속에 있던 이런 신앙의 문제를 누구한테 말하기는 참 어렵죠. 하지만 우리에게 부딪히는 가장 현실적인 문제가 바로 먹고 사는 문제이고, 이 문제로 인해서 근심하고 걱정하면서 사역에 집중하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희생한다 라고 하는 이 생각이 우리 안에 있다면 오늘 여기에 대해서 우리 영적인 새로운 마음의 변화가 있기를 원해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한다라고 하는 생각이 위험합니다. 위험한 생각이에요. 하나님께서 첫 번째, 우리에게 희생을 강요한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겨요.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 아니신데 하나님이 나에게 희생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마음이 생겨요. 그리고 또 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우리에게 어떠한 잘못된 영향을 미치게 되냐면 마치 누군가에게 적선을 하는 것처럼 내가 내 것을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에게 희생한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교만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또 생기게 돼요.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해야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먹고 살고 거기서 조금 나눠서 하나님에게 드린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의 풍성한 삶을 누릴 수도 없어요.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수고해도 고기를 잡을 수 없었지만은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을 때 그물이 찢어질 만큼 고기가 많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베드로는 물론 예수님을 잠시 떠난 것도 있겠지만 그 상황 속에서 베드로는 스스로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죄인이에요. 이러한 면에서 우리가 참 죄가 많은데 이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삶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실은 보잘것없는 내 것을 취하기 위해서 밤이 새도록 수고합니다. 그리고 아무런 결과가 없을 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리고 먹고 사는 문제를 하나님 없이 나 스스로 해결해 보겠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바꿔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생각으로 가기 위해서, 영적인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첫째, 부정적인 생각을 먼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희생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탄의 거짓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노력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더 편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하시겠다라고 하는 생각보다 당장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더 큰 믿음이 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노력을 했는데 결과가 안 주어지면 실망하고 낙심하고요. 노력했는데 잘 되면 하나님하고 멀어지는 거예요. 왜요? 내 힘으로 했더니 되니까 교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도 당장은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더 믿음이 가고 그게 더 논리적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는 믿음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는 나의 연약함을 먼저 인정하는 것이고 반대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에는 엄청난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연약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내가 이 일을 행했을 때 실패하게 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원치 않아요. 그런데 나 스스로는 연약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나는 이 연약함을 이기기 위해서 내 능력치를 키우고 내 재정에 더 많은 어떤 증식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내가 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내가 의지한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가져야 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가는 이 과정에서 이 내면의 변화를 또 볼 수가 있었습니다. 비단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이 이러한 내면의 변화를 가지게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과정이에요. 저희가 이게 나누고 있는 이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능력을 더 의지하는 것. 근데 거기까지 가야 하나님의 풍성한 삶을 우리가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우리 내면에도 동일한 변화가 일어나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요한복음부터 기록된 사건, 세 가지 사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도 예수님의 부르심이라고 한다면, 정확히 예수님이 부르셨는지 모르겠지만 요한복음의 사건과 마태 마가의 사건과 오늘 누가의 사건, 이 세 번으로 나눠서 생각을 하면 베드로는 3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세 번이나 찾아가셔서 부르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 앞에서 베드로가 어부라는 직업을 완전히 내려놓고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한 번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단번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몇 번에 걸쳐서 일어났다라는 것. 여기에서 저는 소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절대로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부족하고 내가 참 어떻게 보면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것이 항상 부족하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괜찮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함 때문이었으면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겠죠. 중요한 것은 믿음을 드릴 수 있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형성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부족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신뢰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11절에 기록된 것, 마지막 우리 본문 말씀을 보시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그렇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가는 것도 보세요. 5절에 보시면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고요. 6절에 보시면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를 잡았어요. 기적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가 형성이 된 것입니다. 정말 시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한 삶을 경험하고 나서예요. 아브라함도 그렇잖아요. 정말 약속한 이삭을 노년의 나이에 가지고 나서 이삭을 다시 바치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해 가는 과정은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의심했다가 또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놀랐다가 그리고 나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 과정이 믿음이 형성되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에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 대한 완전한 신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탄은 오늘 우리 안에 이 부분을 공격하고 있어요. 사탄은 현실적인 문제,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기도를 오래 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나타나는 그러한 실망이나 그런 우리 마음의 부정적인 생각을 통해서 사탄은 오늘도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 전쟁을 치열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더 이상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도록 내가 의지하고 있는 우상이죠. 그 무엇인가를 내려놓아야 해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이 나의 재정이든지 능력이든지 경험이든지 아니면 어떤 사람이든지 무엇이든지 이거를 다 내려놓으셔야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온전히 오롯이 하나님에게만 내 믿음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정말 그물이 찢어지는 경험도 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라가는 경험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말씀에 힘을 쓰고 기도에 힘을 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매일 묵상을 통해서 정말 깊은 교제로 나아가는데 우리가 다른 거는 뒤로 미뤄도 돼요. 다른 거는 좀 게을러도 돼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는 우선순위를 꼭 두셔야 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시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삶 속에서 기적을 경험해야 돼요. 그물이 찢어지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먹고 사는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드리는, 내 삶을 하나님에게 모두 드려도 괜찮은 그 신뢰의 관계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삶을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정말 주님과 만나는 그 깊은 교제 가운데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잠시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내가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내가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에 대한 혹시 부정적인 마음은 없는지 이 시간에 모두 내려놓을 수 있길 바라고요. 그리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만 신뢰하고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